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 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여호수아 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중 오 절의 말씀을 함께 마음을 다하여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여호수아 삼 장 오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면 요단강을 건너야 하는데 하필 언덕까지 만수여서 막상 건너려니 두려움이 컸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건널 수 있게 양쪽에 줄을 연결하여 건너는 것을 용이하게 하라 하지 않으시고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들어가고 그 뒤를 떨어져서 뒤따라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 자살행위나 다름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통해 강을 건너는 것에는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것을 요구하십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에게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하십니다. 왜 이렇게 하시는 것입니까? 지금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지금 누구만을 의지하는 것을 알고 깨달으라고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거룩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것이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우리 자신들의 힘으로는 결코 거룩할 수 없습니다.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흠이 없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셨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결하게 하고 오직 주님만을 의지할 때 요단강이 만수가 되었고 혹 강에는 없는 파도가 넘실넘실 거릴지라도 결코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낼 때 하나님이 우리의 능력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앞서가심으로 요단을 마르게 하시어 마른 땅을 걷게 하십니다. 그래서 날 세우시네의 가사처럼 내 영혼 지치고 피곤할 때에 근심 걱정 내 맘 짓누를 때나 잠잠히 주님을 기다리네. 주님 내 곁에 오실 때까지. 사실 이미 함께하고 계십니다. 주 날 일으켜 산 위에 세우네. 거친 바다 위 걷게 하시네. 주만 의지할 때 강함 주네. 크신 능력 내게 부어주시네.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주님만을 의지할 때, 거룩하고 성결하게 살아갈 때 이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가득 넘쳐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토요일 아침 먼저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합니다. 저들 안에 고백하지 못한 숨은 죄들이 있다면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과의 교제를 방해하는 악한 영들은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만 주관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은 우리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 내어주심으로 거룩하게 하시고 이제 그 생명 내어주심을 받은 우리들은 응당 거룩하게 살아가게 하셨는데 그렇게 살지 못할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거룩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살아가게 하셨음을 잊지 않고 거룩이 능력이고 거룩이 어떠한 상황에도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든 것임을 잊지 않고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이 나라의 민족을 붙들어 주셨는데 아직도 주님 여전히 대한민국에 들여진 어둠의 세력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 세력들은 물러가고 악한 자들의 악한 꾀가 이루어지지 않도록 주님의 사랑 안에 다시금 대한민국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안에서 일어난 안타까운 사고로 가족을 잃은 수많은 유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다시는 이 땅 가운데 이런 안타까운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 내일은 주일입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며 주일을 잘 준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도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고통되는 환우들이 많습니다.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고 치유의 은혜, 회복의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거룩해 살게 하시기 위해 우리에게 생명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 인도하심이 생명 내어주심으로 주신 거룩한 삶을 온전히 살아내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두 모두 머리 위에와 가정과 자녀손들 위에, 직장과 삶의 터전 위에, 또한 무한의 안타까운 사고로 가족을 잃은 수많은 유가족들 위에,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